자, 이번에는 자, 테스트 2회로 넘어가서 자, 이제 연속에 대해서 자, 공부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1회를 통해서 우리가 극한을 마무리했으니까 자, 이제 연속으로 넘어가는데, 연속은 개념은 굉장히 간단한데 자, 문제는 굉장히 어렵게 나옵니다. 수업 시간에도 여러 번 강조했었으니까. 자, 첫 번째 연속에서 자, 첫 번째 뭘 알아야 되느냐. 자, 함수의 유형을 좀 판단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유형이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우리는 기본적으로 연속의 조건이 뭐예요? 어떤 극한값에서. 자, 여기 1번, 29번 문제를 보면, 자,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면 얘는 2에서만 연속이 되면 돼요. 여기 이제 2가 이렇게 지금 나와 있기 때문에 2에서만 연속이 되면 되는데, 자, 기본적으로 x가 2에서 연속이라고 자, 말할 수 있는 조건은 우리 좌극한, 자, 우극한 함수값을 각각 구한 다음에 이 세 개의 값이 다 같으면 연속, 하나라도 다르면 불연속이야. 이게 연속의 핵심적인 정의입니다. 자, 그런데 함수 유형에 따라서 문제를 이렇게 안 푸는 경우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이제 함수 유형이 첫 번째 뭐냐? 자, 여기 29번에 나와 있는 자, 이다 아니다 꼴이야. 자, 이다 아니다 꼴이 뭘 의미하는 거냐? 이쪽에는 함수값이 나오고 여기에서는 함수값이 아닌 경우에 자, x가 2가 아닌 경우죠. 그럼 여기서는 소위 말하는 극한값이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좌극한, 우극한을 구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알아야 돼. 자, 첫 번째가 뭐다? 이다 아니다 꼴이다. 얘는 극한값, 쉽게 말하면 limit 값이랑 밑에 나와 있는 자, 함수값이 어떻다? 같다. 이것만 풀어내면 바로 정답이 나와. 그래서 자, 얘도 이제 문제를 어떻게 풀어낼 거냐? 자, 얘가 b가 함수값이 되고 이 위에 있는 놈이 극한값이 됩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극한은 기본적으로 대입인데 얘는 분모가 0이 되니까 대입을 할 수가 없겠죠. x에다 2를 대입하면 분모가 0이 되잖아. 그러니까 대입을 할 수 없으니까 얘는 자, 여기에 limit를 붙인 값. 그래서 limit 자, x가 2로 갔을 때죠. x가 2로 갔을 때 얼마? 자, x-2에 x제곱 더하기 자, a제곱 x 빼기 6a라는 놈이 자, 함수값인 b랑 같다. 얘만 만족시켜주면 돼. 그래서 뭐 좌극한, 우극한 이런 값들이 필요 없습니다. 자, 이걸 만족하게 되면 얘는 자, 극한 문제로 바뀌죠. 자, 0분의 0꼴 이용해서 분자가 0이 되고 자, x-2 인수분해해서 제거한 다음에 b값 구하면 끝나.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유형이 뭐냐? 부등호꼴이에요. 부등호꼴. 그래서 이제 30번 문제를 보게 되면 자, 여기 부등호 나와 있죠. X가 3보다 큰 경우, 자, x가 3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
그래서 자, 부등호 꼴이 되고 31번도 마찬가지 요 놈이죠. 자, 요 놈은 자, 작으니까 이쪽 부분은 마이너스 1보다 x는 1 사이값이 되고 아래쪽은 자, x가 1보다는 작거나 같던가 마이너스 1보다는 작거나 같던가 또는 자, x는 1보다는 크거나 같던가 이렇게 범위가 설정이 되지. 그러면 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죠. 그럼 어디에서만 연속이 되면 되느냐? 이렇게 경계가 나눠져 있는 거 1에서 연속이 되면 되고 마일에서 연속이 되면 됩니다. 그러니까 30번 같은 경우는 3에서만 연속이 되면 돼. 그래서 사실 3 마이너스 해서 자, 각각 구해줘야 되는데 역시 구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죠. 왜? 그냥 대입하는 아무 문제 없잖아. 그럼 대입하고 대입해서 자, 이 부등호의 방향을 보니까 여기서는 좌극한이 나올 거고 여기서는 우극한하고 함수값이 결국 같은 값이 나올 거예요. 부등호 방향을 보면 쉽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등호의 방향을 보고 아, 얘는 좌극한, 여기 등호가 같이 붙어 있으니까 여기서는 우극한 함수값이 같이 나올 거다. 대입하는데 문제 없으면 대입해서 같다. 자, 31번도 마찬가지. 자, 첫 번째 x는 마이너스 1에서 연속해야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이 되려면 역시 대입하는데 문제 없으니까 여기다 대입해보면 자, 부등호 방향에 따라서 여기서 자, 크니까 좌극한 나올 거고 여기서는 작거나 우극한 나오겠죠. 마이너스 입장에서 보게 되면 여기서 우극한, 여기서는 등호가 들어가니까 좌극한이자 함수값. 대입하는데 아무 문제 없잖아. 그럼 대입하면 자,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 자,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그 다음에 요 놈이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이 되어서 결론적으로 자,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얘가 3이 되니까 4 해서 식 하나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자, 1이니까 x는 1에서 연속. 자, 1이면 역시 대입하는데 문제 없죠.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1 역시 이번에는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되고 1을 대입하니까 1 곱하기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그래서 얘 계산하면 a 플러스 b는 얼마? 0. 해서 두 번째 식이 나와서 얘는 연립하면 ab 값 쉽게 구해냅니다. 그러니까 되게 쉬워요. 한 가지 더 있는 게 이제 요 꼴입니다. 요 꼴. 자, 35번 꼴이어서 이제 세 번째는 보통은 x-kfx 꼴이에요. 자, 35번. 자, 볼까요? 이게 이제 세 번째 유형이야. 이게 세 번째 꼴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자, 연속이래. 자, 그런데 앞에 달려 있으니까 자, fx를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자, x-2로 x제곱 마이너스 4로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4에 자, 마이너스 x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12 되는데 분모가 생기니까 얘는 x란 놈이 분모가 0이 되는 값이 풀마 2겠지. 그래서 이제 요 놈이 0이 되는 값이 풀마 2니까 얘를 제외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제외해 줘야 돼요. 근데 자, 분모가 0이 되면 무조건 불연속이에요. 자, 불연속의 가장 대표적인 건 분모가 0이 될 때입니다. 분모가 0이 되면 그냥 무조건 불연속이에요. 그래서 무조건 불연속이기 때문에, 근데 문제에서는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지? 그럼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Fx라는 놈이 이렇게 끝나는 게 아니고, 자, x가 마이너스 2일 때 함수값이 a로 나온다는 얘기고, 문자는 아무거나 정해도 됩니다. X가 2일 때 함수값도 뭔가가 나와서, 자, 얘를 a하고 b라고 우리가 정할게요. 그러면 결국 요 놈은 뭐가 되는 거예요? A 플러스 b 값을 구해라. 이렇게 문제가 바뀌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니까 이제 요런 모양이 나왔죠. 자, 요런 모양이 나왔을 때 양변에 자, 이 fx 앞에 있는 걸로 나눠 보니까 함수식이 이렇게 바뀌었어. 지금 무슨 꼴로 바뀐 거예요? 이다, 아니다 꼴로 바뀐 거예요. 풀이 방법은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첫 번째, 자, x가 마이너스 2에서 연속이 돼야 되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마이너스 2, 여기에서 마이너스 2인데 마이너스 2 대입할 수 없지. 0이 되니까. 그러니까 결국 뭘 의미하는 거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2로 갔을 때, 자, 요 놈을, 자, 요 분자를, 아, 분모를 인수분해 할게요. X 플러스 2에 자, x 마이너스 2로 바꾸면서 자, 위에 있는 마이너스 x 세제곱 이하의 식이랑 함수값 얼마랑 같다? A랑 같다. 이게 첫 번째야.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이 분자가 당연히 인수분해가 되겠죠? 자, 인수분해 해보면 어떻게 되느냐? 조립제법을 써야 되니까, 자, 마이너스 1, 3, 4, 마이너스 12가 되면서 2로 한번 해볼까? 자, 마이너스 1 한번 해봐야 되겠네. 자, 하게 되면 마이너스 1에 자, 2에 5에 마이너스 10에 마이너스 6에 12가 되니까 0이 되고, 그 다음에 자, 요 놈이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마이너스 끄집어내면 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6이 되어서 2하고 3에 마마 붙으니까 자, 결론적으로 요 분자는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느냐? 자, 마이너스 끄집어내고 요 놈 때문에 x 플러스 2 그 다음에 여기에서 x-2, x-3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겠네. 그래서 이제 분자를 자, 이렇게 쓸게요. 마이너스의 얼마로? 자, x 플러스 2, 자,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으로 쓴 다음에 자, 0 되는 거 제거하고 자, 맘 놓고 마이너스 2 대입하면 a가 <coughs> 나올 거고 똑같다. 두 번째 이제 어디에서 연속이 돼야 돼? 자, 이번에는 2에서 연속이 되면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요 놈하고 여기 있는 걸 사용하면 자, 동일하게 자, limit 이번에는 2로 갑니다. 2로 갈 때 똑같이 자, 1번의 상태를 똑같이 하게 되면 이번에는 자, x-2가 약분이 되겠죠. 그래서 맘 놓고 이제 2를 대입해서 이게 b값이 될 거기 때문에 b값은 똑같은 방법으로 구해내면 돼. 이렇게 세 가지 유형이 나와. 그래서 자, 기본적으로 함수의 유형은 자, 첫 번째 이다 아니다 꼴, 두 번째 부등호 꼴, 세 번째 앞에 x-k의 fx가 되어 있으면서 이 세 번째 요 놈을 정리하게 되면은 첫 번째 꼴인 이다 아니다 꼴로 바뀌는 형태. 이 세 가지 꼴이 기본적인 문제. <coughs> 그래서 이제 여기 29, 30, 31, 그 다음에 35번, 34번도 역시 마찬가지죠. 34번도 역시 자, 이다 아니다 꼴이 되고 이거는 문자가 A하고 B가 나와 있어서 두 개가 나와 있으니까 문자 하나를, 즉 B를 아마 A에 대한 문자로 바꾼 다음에 루트가 있으니까 유리화를 시키는 방법. 얘는 중요한 문제니까 꼭 풀어보도록 합니다. 풀 것. 이게 이제 기본꼴로 해서 자, 그 다음에 조금씩 이제 활용이 되는 것들입니다. 자, 32번 보게 되면 자, 어렵지 않아요. 똑같이 하면 돼. 자, 뭘 똑같이 할 거냐? 자, 기억을 봅시다. 자, x가 1로 가는데 자, x가 1을 향해 가는데 자, 문제는 이 fx하고 gx가 이렇게 불연속 함수예요. 그래서 불연속 함수이기 때문에 기역을 풀 때에는 자, 당연히 1 마이너스하고 1 플러스의 극한값, 극한의 기본적인 방법. 자, 1 마이너스 1 플러스를 각각 이 fx하고 gx의 좌극한, 우극한을 구한 다음에 얘네들을 곱해버리면 돼. 곱해버리면. 그래서 이제 첫 번째 1 마이너스일 때, 자, fx의 1의 좌극한값 이렇게 오죠. 그럼 극한값은 얼마가 돼?
자, 이렇게 올 테니까 극한값은 얘는 당연히 1이 될 거고 곱하기 자, gx. 자, gx의 1이 좌극한값 이렇게 오니까 이쪽 요 그래프를 따라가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그래서 최종적으로 요 fx, gx라고 하는 요 놈의 1의 좌극한값은 마이너스 1이 돼. 그 다음에 이제 1의 우극한값입니다. 자, 우극한값이니까 자, 이번에는 우극한이니까 요렇게 오겠죠? 그러면 당연히 요 그래프 쫓아와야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 자, 마찬가지에 1의 우극한값이니까 요렇게 오겠죠? 그럼 당연히 요놈 쫓아가야 되니까 얘는 1. 그래서 곱할 거야. 마이너스 1. 둘이 어때? 같네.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자, 니은 디귿도 똑같아요. 자, 기역이 이런 곱하기 꼴이라면, 자, 니은은 얘는 더하기 꼴이고 디귿은 다시 곱하기 꼴이에요. 자, 그런데 니은은 1에서의 연속을 물어봤습니다. 얘는 이제 연속을 물어봤으니까, 자, 니은 문제는 어떻게 풀어내냐? 니은 문제는, 자, 1 마이너스 1 플러스 1의 값을 구한다. 자, 각각의 값을 구할 거예요. 그럼 이번에는 fx의 극한값, 자, 1 마이너스 아까 했죠. 1 마이너스 요렇게 오니까 1이 될 거고, gx의 1 마이너스 요렇게 오니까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얘를 이번엔 더하란 얘기야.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좌극한값은 0이 될 거고, 자, 우극한 방금 했죠. 자, 우극한 얘가 되니까 얘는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놈은 1이 될 겁니다. 역시 더할 거예요. 그럼 얘도 최종적인 값은 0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이제 함수값입니다. 자, 함수값은 이렇게 색칠이 되어져 있는 값입니다. 그럼 1일 때 함수값은 요 놈이에요. 얘는 1이 될 거고, 자, 다시 두 개를 더해야 되죠. 그래서 이제 1의 f1에, 즉 fx의 1의 함수값은 1이 될 거고, gx의 1의 함수값도 얼마가 돼? 1이 돼. 그럼 얘네들 더하면 이건 얼마예요? 2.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르지 않잖아. 얘는 같지만은. 그래서 자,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극한값은 존재하지만 함수값이 다르니까 연속은 아니다 이런데 이건 틀렸습니다. 자, 디귿은 이제 풀 수 있겠죠. 역시 마이너스 1이니까 동일하게 마이너스 1에 자, 좌극한을 각각 구한 다음에 자, 얘랑 얘랑 곱하는 거니까 기역이랑 똑같이 하되 얘는 마이너스 1 우극한 마이너스 1 함수값까지 고려해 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33번도 똑같은 문제예요. 33번도. 자, 32번이랑 똑같은 문제죠. 자, 불연속 0에서 불연속 이런 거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0 마이너스 0 플러스 0 구한 다음에 함수하면 되고, 얘는 뭐 기본 문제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 복습하는 문제들이 많이 나와 있는 것뿐이야. 자, 36번은 조금 어려우니까 자, 37번도 똑같은 문제죠. 자, 똑같이 fx, gx 이렇게 나와 있어. 나와 있고, 자, 기역은 이제 0 플러스일 때 값만 구하라는 얘기고, 얘는 두 함수식을 뺐고, 얘는 또 두 함수식을 곱했으니까 37번 문제나, 자, 위에 나와 있는 32번, 33번 문제랑 똑같은 문제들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잘 나와요. 많이 나와, 그리고 이런 문제들이. 그 다음에 이제 38번 하고, 자, 이쪽에 36번, 이게 36번이 좀 중요하거든. 그래서 연속의 기본적인 성질까지 확실하게 이해하고, 자, 여기서 나올 게 연속함수의 성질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문제가 좀 어렵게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까지 완벽하게 이해를 좀 해주면은, 자, 36번하고 38번부터 자, 다시 영상을 찍어서 올리도록 합시다.